사랑아, 김사랑 교회 가야지. 김사랑 교회 가야지. 중등부 예배 사회잖아.
네, 목사님.
바로 출발하자. 오늘 이쁘네. 어휴, 사랑스러운 우리 김사랑이.
빨리 가요. 늦었어요. 음, 힘들지 마 사람들은 나한테는 이삼칠 치유 서비스 지도자.
똥, 이 똥 더러워요. 응? 뭐? 어이가 없네. 새가 똥을 쌌나? 아, 이놈의 새들 예배 늦겠는데. 자, 이제 문질러 봐. 내 침은 새똥에 직방이야. 빨리 닦아봐. 응? 뭐야, 칼빵이야? 둘, 넷, 여섯. 뭐 성경 육독했어? 역시 우리 렘넌트네. 빨리 가자, 바빠. 예배 성공, 인생 성공. 오늘도 최고의 축복 누리자. 응, 우리 사랑이. 이삼칠사일 놈.